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매 물건이며 충청북도 임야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수백 평입니다. 도로가 바로 붙어 있어서 건축 가능합니다. 주변이 조용하고 한적한 편이라 전원주택지용으로 추천드립니다. 탁 트여 있는 주변이라 주변 뷰 상당히 좋습니다. 공시지가 삼천만 원대이지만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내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쪽에 위치해 있고 주변 이런 식으로 다 마을이 형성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쪽에는 이 차선 도로가 만들어져 있고 이쪽 길을 통해서 내 땅까지 접근하실 수가 있으며 내 땅은 현재 도로 포함된 땅입니다. 그래서 도로 건축이나 개발 목적 행위를 하기 위해서 문제없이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쪽이 아까 설명드린 이 차선 도로이고 이쪽을 향해 진입하셔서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땅, 이 땅이 내 땅입니다. 이 도로를 통해 들어가실 수 있으며 내 땅은 이쪽에 포함되어 있는 도로까지 포함입니다. 보시면 전기 다 들어와 있고 주변에 이렇게 산으로 다 둘러쳐져 있, 둘러쳐져 있습니다. 내 땅을 좀 더 가까이 찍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평, 평이한 땅, 이 땅이 내 땅입니다. 이렇게 도, 도로 포함해서 이쪽이 이 차선 도로, 이쪽 이 차선 도로고 이쪽을 향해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영사진으로 보자면 이렇게 굴곡이 없는 평이한 땅이고 주변을 보시다, 보시면 전부 평이하고 사진에 보셨듯이 이렇게 산들로 둘러싸져 있습니다. 주변을 보시면 한적하다는 걸 보실 수 있고 자연 친화적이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또 내 땅 주변 십 분 거리에는 캠핑장이, 캠핑장과 펜션들이 위쪽에 다수, 이쪽이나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캠핑장과 펜션, 야영장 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분 거리에는 골프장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땅들, 거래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좀 더 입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내 땅 이쪽에 위치해 있고 주변 이렇게 다 산으로 주변 둘러쳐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며 크고 작은 산들이 있고 이쪽 이 차선 도로, 이쪽에서 이쪽도 이 차선 도로 통해서 접근이 가능합니다. 주변 상당히 편의, 평이하고 조용합니다. 한적한 동네입니다. 다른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일단 이쪽, 이쪽에 위치해 있고 이쪽 이 차선 도로 이렇게 접근하고 뒤쪽으로 보시면 더 큰, 아주 큰 면적의 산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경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사도 전부 이십오 도 이하이고 백 퍼센트 땅 개발이 가능한 곳입니다. 환경평가 등급입니다. 보시면 땅 삼 등급지입니다. 주변도 삼 등급지입니다. 환경부에 간섭받을 것이나 문제될 것이 하나 없습니다. 땅의 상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땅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는 영 퍼센트, 삼십 도 이상은 영 퍼센트고 평균 경사도는 평이한 땅이기 때문에 오에서 십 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개발 행위, 행위 허가 경사도는 이십오 도 미만으로 나오는데 이하로 나오는데 백 퍼센트 개발 가능합니다. 평균 임목 축적의 백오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음용 가능한 물은 사십 미터 뚫으면 얻을 수 있고 비음용 가능한 물은 이십 미터 뚫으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평균 강수량 천이백 밀리미터에서 천삼백 밀리미터 사이입니다. 우리나라 평균 강수량 천이백육십이니까 평균적으로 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평균 온도 십일 도에서 십이 도 사이이고 최저기온 영하 십팔 도에서 최고기온 영상 삼십오 도입니다. 이 땅의 고도는 평야인 땅이기 때문에 그렇게 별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이렇게 위치해 있고 어, 둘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레는 입구가 될 만한 부분 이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백육십에서 백육십이까지 이십육 미터, 백육십이에서 백육십일까지 이십구 미터, 백육십일에서 백육십까지 삼십 미터, 백육십에서 백오십칠까지 삼십이 미터, 백오십칠에서 백오십칠까지 이십구 미터, 백오십칠에서 백육십까지 이십일 미터입니다. 해서 총둘레 합은 백육십칠 미터입니다. 어, 땅을 좀 더 입체적으로 생각하기 위해서 둘레를 불러드렸습니다. 이 땅의 가로폭은 오십팔 미터, 세로폭은 오십육 미터 정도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공시지가 삼천오백만 원, 자체감정가 일억 천칠백만 원, 시세 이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시세, 주변 거래 활발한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충청북도에 위치해 있는 임야이고 경매 물건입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거리 위치해 있고 수백 평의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도로가 바로 붙어 있어서 건축 충분히 가능합니다. 주변이 조용하고 한적한 편이라 편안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전원주택지용 땅으로 추천드립니다. 주변이 트, 탁 트여 있어서 주변 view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공시지가 삼천만 원대이지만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